이제부터서는 집중하세요. 자, 아침 시가는 삼칠육 점 삼공 나왔습니다. 삼칠육 점 삼공. 자, 저도 시가에 일단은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삼칠칠은 체결됐죠. 그럼 여러분 삼칠육에 털면 돼요. 삼칠육. 나 잠깐 담배 피고 온 사이에 청산됐네요. 그죠? 오랜만에 시원한 음봉 하나 보네. 자, 이공도 체결됐고요. 꺼져라. 하나 남았습니다. 자, 사십 체결됐습니다. 자, 육십 절반 청산 완료. 깨나마냐 하다가, 자, 이것도 청산 완료. 자, 일단은 시초가는 성공했고 하나 남았으니까 하나 이거는 그냥 청산되든 말든 신경 안 쓰고 있을게요. 삼칠오 점 칠공이니까 그 자리까지 오는 건 조금 버겁고, 진짜 미쳐서 내려가면은 삼백칠십일 정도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됐어! 나머지 거는 이제 잔여 비중이니까 되든 말든 관심 없고, 시초가 매매는 아름답게 성공을 했다.